사실 틸트는 제가 보기에는 뭐 안 되는 작업이 없으니까 장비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능력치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네. 안녕하세요. 파는 동생입니다. 오늘은 양산에 있는 형님을 만나보러 왔는데요. 바로 인사를 드려볼까요?
저는 양산에서 육다부를 하고 있는 이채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요 중에서 어떤 게 우리 형님 장비인 거예요?
바로 뒤에 있는 요게 제 장비고, 예.
아, 요거요? 아, 보면은 뭐 설치도 받으신 것 같은데 지금 어떤 거 설치하셨어요?
예. 지금 뭐 JK 오토퀵 틸트 로테이터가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라이카 2D
네. 네. 아, 2D.
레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무슨 일 하려고 그때 이거 하신 거였어요, 형님?
그때 그 부대 토공 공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JK 틸트를 가지고 있다가 조금 모자라는 부분이 많아서 그 라이카 2D와 함께 오토퀵으로 새로 바꾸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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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어떠셨어요? 지금 설치 받고 나서 지금까지 일하시는 건 좀 어땠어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현장에서 굉장히 좋아하죠.
네.
<laughs> 현장에서 일하는 부분이나 레벨이나 보고 뭐 따로 측정을 안 해줘도 기사분이나 차주들이 알아서 직접 일을 해나가니까, 그런 부분에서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막상 서보니까 굉장히 만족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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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은 그럼 보통 어떤 일을 주로 하셨어요?
부대 토공 공사를 주로 많이 해요.
네.
뭐 아파트, 그 다음에 뭐 공장 부지, 그 다음에 뭐 석축, 보강토, 주로 이런 부대 토공 쪽 공사를 많이 합니다.
네. 아파트. 같이 뭐 볼 수 있는 거 있어요?
이런 건, 그런 거는 좀 있죠.
사진이나 예전에 하셨던 거 있어요?
예. 이런 건 스틸포트라 해서 공장 상판 공구를 치기 전에 요 스틸 포스트 파이프를 세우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와, 네.
요 틸트 로테이터가 아니면 이런 작업은 불가능하거든요.
아, 네.
딱 로테이터만 작업이 가능하고, 이 많은 거를 하는데 이게 일주일 이상 걸릴 일을 단 하루 반나절 만에 이걸 다 끝내버려요.
하루 반나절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작업 능력이 빨라진 거죠.
아, 네.
우리가 쓰는 저런 회전집게는 힘이 너무 세서 이런 파이프를 잡으면 찌그러져 버려요.
네. 네. 못 잡아요? 아,
요 파이프가 좀 약하다 보니까 찌그러들면 이 파이프가 높이 조절할 때 밀고 올라가고 하는데 그게 안 돼요.
네. 네.
이게 찌그러들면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네.
그럼 이 파이프 값을 변상을 해줘. 이게 다 임대거든요. 손상이 되면 다 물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큰 집게, 돌집게나 큰 집게로 작업을 했을 때는 이거를 사용을 못 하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러면은 틸트 없으면은 어떻게 이걸 세워요? 상상이 안 갔는데.
옛날에 틸트 없을 때는 발을 매서 와이어를 하죠.
네.
와이어 로프로 매서 이렇게 들고 사람이 잡아 흔들어 가면서 맞춰가면서 그렇게 작업을 주로 많이 했었죠.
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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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쉽지 않겠구나.
이런 작업을 하면 한 300개 세우려면 한 일주일 걸리죠.
아,
일주일 걸리는데 이거는 뭐 하루 만에 거의 다 끝내버리니까.
네. 돌 쌓으신 것도 있던데 그것도 꽤 많더라고요, 사진이.
네, 조경. 네, 조경은 뭐 거의 전문가 수준이죠.
컴퓨터로 쌓은 것처럼, 네, 돼 있던데.
그렇죠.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다 모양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한 켠에 이렇게 쌓여 있으면 이렇게 직접 고르셔서 하는 거죠.
기본. 예, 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감을 어떻게 잡으세요? 네.
우리는 주로 디자인적으로 모양을 좀 예쁘게 잡으려고 많이 하는데 또 사람에 따라 성향이 틀려요.
네. 아.
각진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 아까 앞에 사진 보면 이분은 굉장히 각진 걸 좋아.
아.
이렇게 반듯반듯반듯하게 꺾이잖아요.
아. 네네네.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놔줘야 되고 거의 일자로 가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야 되고, 이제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연미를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이거를 여쭤봐야겠네요.
이제 물어보죠.
어떻게, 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물어보죠. 보통 그렇게 하죠. 사장님은 어떤 스타일 좋아하십니까?
아.
제가 사진을 한번 보여주면서 이런 식은 어떻습니까?
네.
그럼 아, 이것도 좋네요. 또 넘겨보면 이건 어떻습니까?
네.
이것도 좋다. 아, 그럼 나중에 결론은 사장님 보시고 좀 예쁘게 딱 싶을 정도로 해주십시오.
아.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취향으로 <laughs> 가죠.
아.
약간 내 취향으로.
<laughs> 형님은 취향이 어떤 거예요?
우리는 이래 자연미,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돌을 쌓았는데 예쁘면서 자연스럽게.
네. 인공적인 느낌 만들게.
예. 뭐 하천이나 이런 데 보면 너무 계단적인 그런 것보다는 약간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지게, 예.
네. 네, 네. 네. 얼기설기 있는 것 같은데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요?
크고 작고 크고 작고 이래 자연스럽게 얽히는 걸 좋아하죠.
아, 신기하다. 아니, 이게 저 산에 올라가다 보면 등산할 때요, 이렇게 돌 한 5개 정도 쌓고 이렇게 소원 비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엄청 무수히 쌓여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돌 주워다가 항상 쌓아요, 저도.
네. 네.
근데 그 5개 쌓는데 보통 요렇잖아요, 돌이.
네.
요런 거 쌓는 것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laughs>
이게 구조적으로도 안 떨어지게 해야 되면서 좀 이뻐 보이고 두 개를 막 고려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근데 이거는 고려할 게 더 많을 것 같은데 크기도 크고.
약간 조금 미적 감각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감이에요, 다?
예, 그런 건 있어야 돼요.
이거는
확실히 물론 장비 처음 배울 때 뭐 자기 사수나 이런 사람들이 조금 설명을 해주겠죠.
네. 네.
설명 대충 요래 요래 놔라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그런 거보다는 자기가 조금 감각이 있어야 돼. 그런 거. 이 조경은 아주 감각이 조금 뛰어나야 돼.
아,
예.
그렇구나. 일도 그러면은 잘하고 계시고 PR 같은 거 하실 거 있어요? 만약에 누구한테 이제 이 일을 맡길 사람이 이걸 보신다.
일단 저희 사무실 사람들은 대부분 다 사람들이 좋아요.
네.
좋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자기 맡은 거에 대해서는 꼭 책임감 있게 마무리도 확실히 하고 갑니다.
제일 강한 그게 뭐예요? 무기가 뭐예요? 요거는 그래도 우리한테 맡기면 뭐 말 다 했다 싶은, 아까 뭐 조경도 있고.
예, 조경이라고 봐야죠.
아, 조경이 1위예요?
조경, 보강토 뭐 이런 거는 거의 뭐, 예, 진짜 하자 없이 깨끗하게 정리 잘하고 뭐 부대 토목도 잘하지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죠.
네. 조경이랑 보강토. 네. 그럼 경남권에서 요런 거 일 맡겨주실 때는 요 번호로 우리 형님한테 연락 주시면은 바로 달려간다고 합니다.
<laughs> 예.
<laughs> 맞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인사드려볼까요?
예.
근데 이게 날이 좀 쌀쌀하네요.
네, 앉아있는데 추워요.
봄인데. 네.
<laughs> 아까 햇빛 있을 때는 따뜻하던데.
아니, 아까 저기 꽃, 네, 꽃 펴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예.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려볼게요.
네.
안녕.
이걸 흔들어 줘야 됩니까?
네.
<laughs> 네.
웅상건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 부탁합니다.
네.